아, 그러나 드리블 과정 속에서 공을 따냈어요. 그리고 골 밑에서 득점합니다.
네.
필요한 시점 들었어요.
네, 수비가 성공했어요.
DB 역전을 향해 정호영! 자, 슛 페이크 정호영 돌파 드라이브 레이업!
오!
연패 탈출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또 제가 최다 득점을 하기도 했고 MVP도 받았기 때문에 뭔가 좀 뿌듯한 느낌? 제가 LG전에서 엔트리 빠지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좋은 경기력이 나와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뭐 22점을 저번에 넣었었는데 1점 차이잖아요. 많이 아쉽기도 하고 전 커리어 한 몇 점 넣는지 저 잘 몰랐고 게임 끝나고 인터뷰하면서 알았거든요. 좋은 오늘 승리를 하면서 제가 최다득점 했잖아요. 그래서 뭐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웅영이 빠지면서 제가 웅영 역할을 해야 했다는 생각을 먼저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감독님이 저를 뽑으신 이유도 그중 많은 이유 중에 그 부분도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또 뭐 준이 같은 경우도 저보다 먼저 프로가 왔지만 그래도 아직 어리기도 하고 그리고 찬이 형 같은 경우도 뭐 어시스트나 패스 같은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웅영 역할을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그 부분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감독님께서 수비적인 부분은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고 항상 말씀하셨고 제가 앞에 있는 공격자를 1점도 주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머리 싸움에서 지지도 말아야 되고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하라고 하셨는데 저도 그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사실. 근데 막상 또 하려고 하니까 좀 아직 수비적인 부분 많이 부족한 부분 느꼈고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항상 자신 있게 해라. 속공 같은 것도 빠르게 밀다가 안 되면 다시 빼라. 뭐 이런 것도 항상 말씀해 주시고요. 그냥 항상 자신 있게 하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뭐 같은 팀이어도 그 안에서의 또 경쟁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 선수를 이겨야 내 연봉이 올라오고 내 가치가 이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뭐 그건 당연 다른 팀도 마찬가지고 저희 팀뿐만 아니라 다른 팀도 마찬가지고 그걸 뭐 이기거나 넘어서야 더 좋은 선수고 더 많은 연봉을 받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2021년 마지막 경기 KGC 전을 또 3라운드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사실 원주 여기 DB를 응원하러 여기 와주신 분들 솔직히 원주에 사시는 분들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뭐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안양까지 시간 되시면 안양까지 와서 저희를 응원해 주신다면은 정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